메이저리그의 생생한 이슈를 탈탈탈 텁시다.
텁시다.
탈탈탈 털어보는 시간, 메생이 티비!
티비!
우후후. 와, 야, 근데 디케이, 이게 우리가 일주일 만에 다시 보잖아요.
돌아왔습니다. 네. 네.
일주일 사이에 아침 저녁으로 이제 선선해졌어요.
네, 시원해졌죠?
여름이 간 겁니까?
여름이 거의 갔습니다.
음.
여름이 거의 간다라는 뜻은 또 가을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오.
가을 하면은 또 떠오르는 메이저리그 한 명 있죠.
아이, 뻔하네 또. 아이.
아니, 왜요?
아, 이거 너무 클리셰잖아요.
가을 하면은 또 추신수 선수. 근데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어, 슬로우 스타터가 아니었어요.
어, 그랬죠.
예, 삼월과 사월의 기록을 보면은 커리어 하이 시즌이나 마찬가지였었는데 이천십삼 년 그때의 흐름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타율 삼 할 삼 푼 기록했고 홈런도 세 개 쳤고 십일 타점, 그리고 시즌 초반 출루율이 사 할 이상을 기록을 했거든요.
음. 이천십삼 년. 네. 와.
네, 그래서 올 시즌만큼은 출루 machine good starter.
<laughs> 아니, 내가 감탄한 이유가 뭐냐면, 디, 내가 디케이하고 방송해본 이래 대본을 가장 잘 읽었어, 지금.
아, 왜? 네. 네. 음, 아직 초반입니다.
<laughs> 올해는 추신수 선수가 전반기에 홈런이 열세 개였습니다.
네, 아직 초반이야. 네.
근데 벌써 지금 일곱 개를 친 거죠.
네.
이십 홈런에 도달을 했어요.
아니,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텍사스 어, 지역이 말이죠. 여름에 정말 덥거든요.
네.
이런 더운 날씨에 추신수 선수가 노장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좋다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렵다.
네. 디케이 말씀이 맞는 게 뭐냐면은 엠엘비에서 각 어, 탄생 연도의 최고의 현역 선수를 뽑았거든요.
네. 네. 네.
로빈슨 카노, 야디에르 몰리나, 이안 킨슬러, 쟁쟁한 선수들을 제치고 최고의 천구백팔십이 년생 현역 선수로 추신수 선수가 선정이 된 바 있고요. 이번에 이십 홈런을 달성한 게 개인 통산 일곱 번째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이냐면 마츠이 히데키가 다섯 번, 강정호 선수 한 번, 지난해 오타니가 한 번, 나머지 아시아 선수를 모두 합쳤, 합친 숫자 일곱 번과 추신수 선수 혼자 만들어낸 거 일곱 번이 같아요.
음. 네. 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 지금도 평균에서 거의 비슷한 기동력, 예, 그 달리기 실력을 유지하면서 도루도 열 개 이상을 하, 했고, 이천십삼 년에 알폰소 소리아노 이후 육 년 만에 삼십육 세 이상 선수로서 이십 홈런, 십 홈런 시즌, 십 도루 시즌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엠브이피급 선수는 분명히 아닙니다.
예. 음.
하지만 추신수 선수 꾸준함, 예, 꾸준함 하나만큼은 정말 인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정말 지독한 훈련별 벌레, 예, 연습벌레다 보니까 예전에 스프링 캠프 때 유명하잖아요.
음. 네.
구장 관리인이 너무 일찍 오니까 짜증나가지고 야, 너 키 네가 가지고 다니라고.
네.
그래가지고 가장 먼저 와서 연습장 문 따고 연습하고 있으면은 동료들 오고 뭐 이랬던 적이 있는데 올해는 우드워드 감독이 너무 나이에 비해서 훈련을 많이 한다.
네. 음.
그래서 좀 자제를 시키기도 했고요.
음.
어쨌든 추신수 선수 지금 남은 시즌 잘 마무리하면서 예, 지난해보다 훨씬 좋은 마무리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추신수 선수 말고 또 한 명의 핫한 또 코리안 메이저리거 타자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최지만 선수의 활약상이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네.
템파베이가 와일드카드 싸움을 하고 있고 일 승 일 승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십 일, 지난 십 일 시애틀전에서 최지만 선수가 그날 선발로 못 뛰었어요.
네.
근데 구 회 초 동점 상황 일 사 만루 동점 상황에서 대타로 등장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결승 득점을, 결승 타점을 밀어내기 볼넷으로 골라내요.
네.
만들어내요.
네.
그래서 그 경기를 결국 템파베이가 승리를 했고요. 또 한 번 끝내기가 나왔어요.
음.
바로 십구 일 디트로이트전에서 최지만 선수가 구 회 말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역전, 끝내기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통산 본인의 두 번째 끝내기가 됐고 정말 템파베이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네. 지금도 잘해주고 있지만은 지금 뭐 확실히 뭐 선발급 일루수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대비 어, 최지만 선수가 장타를 좀 많이 못 보여준 게 아쉬운 부분이 있고, 최지만 선수는 추신수 선수하고 좀 다른 점이 뭐냐면 가을 야구, 예, 포스트 시즌 로스터에 꼭 들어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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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어, 정말 디케이 말대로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좀 더 흥미진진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네.
토요일부터 시작된 빅매치 삼 연전, 뉴욕 양키스와 엘에이 다저스의 이야기입니다.
오호. 네. 다들 이게 미리 보는 월드 시리즈 아니냐, 뭐 이런 기사도 보이고 있고, 어, 비케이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두 팀은 지금까지 월드 시리즈에서 정말 많이 만났잖아요.
네. 네.
다저스가 양키스에 대한 공포증을 갖고 있어요. 지금까지 열한 번을 만났습니다.
네.
월드 시리즈에서. 근데 세 번밖에 못 이겼어요.
아, 근데 너무 옛날 얘기잖아. 너무 옛날, 천구백팔십일 년이면은 류현진 선수가 태어나기 육 년 전이고, 예, 너무 오래전.
삼 승 팔 패예요. 그런가요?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벨린저가 자기 아버지를 양키스가 방출했다고 양키스 싫다고 그랬거든?
네. 네. 아, 그럴, 그럴, 그럴 수도 있겠네.
예, 벨린저가 독을 품고 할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면은 예, 타선과 마운드로 나눠서 한번 예상을 해봅시다.
예. 예.
네, 타선의 우위를 가진 팀은 어느 팀이다?
타선과 마운드 나왔을 때, 음.
하나, 둘, 셋 하면은 외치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다저스!
다저스! 오, 다저스가 계속 지금까지는 어, 좀 어, 구십 마일 때 투수들을 신나게 털다가 강속구 던지는 투수들만 나오면 못 쳤어요.
오. 음. 음. 음.
근데 올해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강속구를 잘 쳐요.
음.
그래서 올해 다저스 타선은 음. 지난 이 년과 다르다.
음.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에는 양키스 타선은 상대팀의 사, 오 선발들을 두들겨 팼다.
음.
근데 정작 포스트 시즌 가서 일, 이, 삼, 뭐 벌란더라든지 뭐 이런 어, 리그 정상급 에이스급 투수를 만나면은 못 칠 수도 있다라고 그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마운드는 어디에 손을 들어줄지 하나, 둘, 셋 하면은 외치시는 겁니다.
마운드는 선발과 불펜 합친 거, 아,
합치는 겁니다. 합쳐서. 예. 하나, 둘, 셋.
무승부!
다저스!
저 무승부입니다.
다저스입니다.
예, 다 졌어요.
예.
음, 충분히 이해해요.
네, 이게 다저스가 선발 비교하면 아, 다저스가 많이 앞서죠.
네.
지금 양키스는 선발진의 문제가 커요. 예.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나카 선수가 어, 포스트 시즌 일 선발을 해줘야 될 선수가 들쭉날쭉해요.
네.
그리고 세베리노가 지금 이제 복귀 시동을 걸고 있는데 이 선수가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고 사바시아, 제이에이 헵, 제임스 팩스턴 이런 선수들이 너무 시즌에 기복을 심하게 보였어요.
음. 네. 불펜, 불펜은 당연히 이건 게임이 안 되죠.
자, 그럼 불펜. 네.
또 불펜은 또 저 양키스죠.
양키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저는 무승부라고 봤거든요.
아, 선발 다저스.
선발은 다저스, 불펜은 완전히 양키스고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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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난주 방송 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데이비 프라이스 언급해 주셨고, 어, 그 신인 선수들이 이제 불펜에서 이제 단기전에서 뭔가 좀 핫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게 만약에 정말 히든 카드가 된다면은 저는 불펜도 생각보다는 안 밀릴 수도 있는데 켈리 젠슨.
음. 아. <laughs> 예.
아, 켈리 젠슨. 예. 어떡하죠, 켈리 젠슨?
뭐 답이 없죠.
마에다 마무리.
예.
마에다 마무리 갑시다.
저는 다른 또 아이디어가 있어요.
예. 예.
워커 뷸러 마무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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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좋아요, 좋아요.
워커 뷸러 마무리.
예.
만약에 이 칠 차전 같은 뭐 완전히 뭐 올인 게임이 펼쳐지게 되면은 워커 뷸러로 마무리를 쓰고 뭐, 뭐 류현진 선수 커셔 그때는 뭐 뒤죽박죽이 되는 거겠죠.
음. 네.
예. 결국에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양팀 다 장단점이 확실히 있잖아요.
음.
이게 어디서 승패가 갈리느냐? 감독입니다. 제가.
아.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 게 에런 분 하면은 또 뉴욕 양키스 선수로 뛸 때 이제 보스턴 레드삭스를 삼 년 끝내기 홈런, 그리고 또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더 스틸.
이천삼 년. 네. 와!
예. 그 당시에 같이 이렇게 또 경쟁을 했던 이, 아, 두 사람이 이제 감독으로서.
야, 그거 몰랐네. 집에 가자마자 유튜브 만들어서 올려야지.
네. 네. <laughs> 네.
<laughs> 와, 그 어떻게 보면, 와, 이천삼 년 양키스와 이천사 년 보스턴의 대리전이기도 하네요.
더 스틸. 보스턴에. 네, 그렇습니다.
와, 디케이의 날카로운 안목에 일 년에 한 번씩은 감탄을 제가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게 아, 일 년에 한 번밖에 아니라고요?
예. 야, 육 개월에 한 번씩.
네.
예. 아, 그리고 또 저희가 회심에 예, 준비한 코너가 있죠.
어, 이 코너 재밌습니다.
예. 지난주부터 또 부활을 했습니다.
네.
핫클립 모아봤 십!
모아봤 집! 또 재밌는 영상들이죠.
야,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게 누굽니까?
어허, 네. 벨린저죠?
야, 멋지다.
만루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게 삼 루타 코스인데요.
오, 삼 루에서 슬라이딩.
아웃!
오, 이게 뭐야?
자, 근데 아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바지가 벗겨졌어요.
어허. 야, 어우, 세상에.
네.
야, 아이고.
아, 벨린저는 검정색 팬츠를 입는군요.
야, 다행히 좀 속바지 같은 거를 입었네요.
네, 아, 속바지인가요, 저게?
네.
네.
어쨌든 저희 작가가 상당히 아쉬워했다는 그런 후문이 있었습니다.
음. 아웃되고 저렇게 웃기 어렵거든요.
네. <laughs> 아, 네, 이 선수가요, 닉 솔락이라는 선수예요.
자, 여기 텍사스입니다. 자, 넘어갑니까?
네.
넘어갔습니다. 밀어쳤어요.
데뷔 첫날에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안타, 이 차전에서 첫 홈런을 신고를 하는 장면.
오. 네. 와, 나이가 어려 보이, 고등학생 아닙니까?
근데, 어, 아니요, 스물세 살인데, 그리고 이때, 어, 끝내기를 쳤는데 이게 뭐냐면은 푸홀스가 끝내기 실책을 했어요.
네. 네. 어? 음.
네. 그러면서 이날 경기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네.
정말 잘생겼어요.
어.
네. 마이클 영 느낌도 나고, 어, 정말 미남이더라고요.
어. 어, 모, 몸이 또 장난이 아니네요.
네.
네. 자, 어, 이게 누구죠?
저 또 누구죠?
이 선수 처음 보는데요.
아, 네. 뭐 류현진 선수의 재물이죠? 네.
어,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어, 넘어갑니까? 네.
야, 이렇게, 네.
자, 이, 이 홈런이 왜 대단한 겁니까?
네, 사십이 호, 개인 사십이 호 홈런을 치면서 본인의 종전 기록 마흔한 개를 경신을 했고요.
와.
네, 이 시점에서, 어, 리그 홈런 이 위 선수와 일곱 개 차이.
음.
뭐 이 정도면 홈런왕 트라웃이 가져가는 거죠.
그렇죠. 메이저리그보다 좀 더 상위 리그에 가야 뛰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주리그?
자, 네. 오, 이거요.
예.
저 이거 라이브로 봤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오, 역사적인 장면. 네, 여러분들 다들 박수 쳐주시고요. 자, 뉴욕 메츠의 어, 초특급 루키죠.
아, 알론소.
네, 알란소가 네, 신인왕, 아, 신, 신인왕 확정이나 마찬가지고요.
예. 확정.
네, 신인 내셔널리그 신인 홈런 최다 경신을 했습니다.
예. 그쵸. 예. 아, 벨린저가 이천십칠 년에 기록한 서른아홉 개 기록을 넘어서서, 예, 이 메츠 최고 기록이 마흔한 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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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죠 뭐.
예, 그것도 뭐, 예, 오십 개 쳐야죠, 뭐, 알론소는.
네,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자, 마지막 영상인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어, 자, 어, 왜 안 뛰어?
아, 아쿠냐네요. 야, 이게, 아, 이게 안 넘어갔어요.
왜 안 뛰어, 근데 쟤? 예.
예. 여기서 아쿠냐가, 예, 일 루까지밖에 못 갔어요.
어, 일루야, 일루. 와, 너무, 혼자.
홈런이라고 생각을 해서 감상을 한 거죠.
아, 그, 이거, 이거는, 여기까지는 제가 봐주겠는데, 여기서, 아, 너무 늦었어요.
예, 예.
너무 늦었어요. 예.
그리고 일 루에서 이 루로 뛰다가 아웃.
예.
예, 사실은 여기서 뛰는 시점이 아니었거든요, 또.
예.
근데 지금 아쿠냐는 사십사, 십이 걸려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예, 스니커 감독이 아쿠냐 부릅니다.
음. 어, 누가 부르네요. 예. 어, 예.
그리고 경기에서 빼요.
이번 그러한 장면이 순간에는 좀 창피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래도 좀, 어, 좀 큰 기회가, 조, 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네. 네.
자, 캐생이 티비 차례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말이죠. 조시 린드블럼의 위대한 시즌입니다. 자, 일단 뭐 류현진 선수처럼 올 시즌 완전히 뭐 리그를 씹어먹는 류현진 선수는 메이저리그를, 그리고 아, 조시 린드블럼 선수는 이제 케이비오 리그를.
음. 네.
근데 그거 알고 계십니까? 이 두 선수가 동갑이에요.
진짜요?
팔십칠 년생입니다.
예?
린드블럼 선수가 나이가 많아 보이죠.
아니, 나이 훨씬 더 많지 않아요?
그리고 어, 삼남매의 아빠잖아요, 린드블럼은.
예. 예.
그래서 더더욱 느낌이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동갑입니다.
아. 그러니까 정말, 어, 린드블럼의 대단한 시즌.
음.
일단 현 시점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이 점대로 살, 이 점 공삼까지 살짝 오르긴 했는데 류현진 선수 이후 최초의 일 점대 평균 자책에 현재 도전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십팔 일 롯데전에서 십구 승을 달성을 하면서 이날 승리로 홈구장에서 십육 연승이라는 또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음. 네. 네.
린드블럼이 롯데 있을 때는 그래도 홈런을 좀 많이 맞는 게 아쉬움이었는데 올해 이렇게 홈런이 준 이유가 뭐예요?
음. 롯데 자이언츠에서 정말 어려운 시즌을 보냈던 이 년 전에 고민을 한 거예요, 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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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좌타자들을 상대로 이 무기가 없는 거예요.
오.
그래서 당시 이 군 퓨처스리그 코치였던 옥스프링 코치가 잠시 롯데 일 군으로 올라왔었대요.
네. 네.
그때 이야기를 하다가 옥스프링 투수 코치가 아니죠.
너클볼? 예.
커터를 가르쳐줬대요.
커터.
커터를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면서 또 하나의 이게 또 이게 turnaround가 된 거죠.
예. 아.
터닝 포인트가 된 거죠.
야, 그것도 어떻게 보면 류현진 선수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그렇죠.
커터.
예. 예.
근데 지금까지 디케이가 한 얘기는 특종이 아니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죠. 예, 그래서 또 준비됐습니다.
뭘 준비하셨습니까? 네.
또 저 하면은 또 영상통화 아니겠습니까? 네.
아, 저기 작년에 찍어놓은 거 재활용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일단 그 영상 통화 인터뷰 직접 한번 먼저 확인해 보시죠.
음.
Hi, Josh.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You're having an incredible season, nineteen and one.
You're welcome.
How are you doing this this year?
I don't know, just, I mean, I play on a really good team. Um, got a great defense behind me, and you know, I think that makes a huge difference.
Mm.
Uh, you know, I think it's a lot of work in the off season.
Mm.
Um, it's, you know, taking your catch play very seriously, you know, 'cause as a pitcher, we can't go out and throw thousands of balls, um, to practice our command.
All right.
So the throws that you do make, you have to be focused. Um, you have to have a purpose with each one.
Mm.
So it's just, you know, it's just taking those little things seriously every single day, because every day is an opportunity to get better. And, you know, it's just, I mean, you just, you just start to believe in yourself.
Okay.
Uh, you celebrate it. You think about it for uh, a couple hours after the game. And then, you know, when I wake up the next morning, I'm focused on who's trying to beat me next.
Mm. Okay.
They're, you know, they're amazing accomplishments. They're fun.
Mm.
Um, it's exciting. And, but at the same time, the, the job's not finished, and you've got to keep moving forward, and you can't, can't look back.
Mm. Mm.
아, 역시, 예, 인맥왕, 예, 인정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린드블럼이 커쇼하고 친하다면서요.
네, 박연경 아나운서 시구 때문에 두산 베어스 경기 갔었을 때 막 재밌는 걸 보여주겠대요.
예.
그래서 본인의 핸드폰을 보여주는데 이거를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가야 될까요?
야, 이게 누굽니까?
네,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아니, 두산 모자를 쓰고 있어요?
네, 이런 걸 보고 이제 모자 피셜이라고 하죠.
<laughs> 아니, 이거 린드블럼이 보내준 거예요?
네. 이게 린드블럼 선수가 직접 보내준 건 아니고 그 커쇼 선수하고 린드블럼 선수하고 친합니다.
네. 그쵸.
네, 김용일 트레이너가 커쇼 선수랑 린드블럼이랑 친한 걸 알고 너의 절친 린드블럼이 튀, 뛰는 팀의 모자다 라고 선물을 줬는데 그거를 직접 커쇼 선수가 써서 모자 사진까지 찍어서 그 사진을 이제 김용일 트레이너가 커쇼 선수한테 보내줬다고 합니다.
아. 네. 네. 네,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재밌었습니다.
네.
뉴욕 양키스와 엘에이 다저스의 월드 시리즈부터 네, 매생이 에이전시까지.
네.
네.
원래는 양키스 대 메츠의 지하철 시리즈를 원했는데 우리 작가가 이렇게 딱 집어주니까 어쩔 수 없이 양키스 다저스 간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요, 메츠랑 엘에이 다저스랑 디비전 시리즈에서 만날 일은 없겠지만 <laughs> 만약에 만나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다저스입니다. 왜냐, 매생이 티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 예, 자본주의의 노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 주 매생이 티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매생이 티비는 다음 주에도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안녕!
Drawn out, you're losing me now as your fingertips.